안녕하십니까, 빠따과장입니다. 자, 저번 주에 올려드린 벽산부터 한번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벽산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이날 제가 영상 올렸을 겁니다, 이날. 자, 여러분 이게 음봉으로 거의 뭐 바로 내려 꽂았는데 이 밑둥을 지지하는 모습이 하루 이틀 보였었죠, 여러분. 이거 지지하면은 어디까지 올라간다 했습니까? 이 전고점을 뚫는다 했죠, 여러분. 이 전고점을 뚫을 때가 매도 타임이라 그랬죠, 여러분. 네, 정확하게 이거는 올렸다가 또 다시 내렸습니다, 여러분. 자, 만약에 이게 또 다시 여기를 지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다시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여러분. 근데 이렇게 두 번 윗꼬리가 나와가지고 음봉이 나오면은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이게 한 번 더 지지해주면 좋겠지만은 한 번 더 지지하는 이제 종목들이 많습니다. 근데 올라가는 종목들, 이것도 이제 다음 주에 한번 보시고, 이 선을 깨면은 지금 밑에 지지선 2차 지지선이 여기거든요, 여러분. 자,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다음 주에 한번 지켜보시고 이제 조금 조심스럽게 매매하실 분들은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뭐 추천 종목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냥 분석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 핫한 종목들을 가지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 NE능률 한번 볼까요? 자, NE능률은 이 앞전에 또 저번 주에 올려드렸죠, 여러분. 자, 이 밑둥이었죠, 여러분. 이 밑둥을 이제 지지하면 올라간다 했는데 영상 올릴 때 요 두 개가 지금 내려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거래량이, 밑에 기준선이 여기였거든요. 자, 근데 요 정도는 일단 급등락이 심한 종목이기 때문에 한 이틀 정도는 빠질 수 있다는데 이게 금방 올라와야 된다 했지, 요 선까지. 근데 오늘 예상대로 이렇게 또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는 만약에 다음 주에 이 지지선을 지지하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이 상단을 돌파할 때가 매도 시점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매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뭐 더 올라갈 수 있지만은 이게 이 기준선에 안착을 하고 상승할 때 여기에서 팔아야 됩니다. 안전하게 하려면 이 조금 밑에서 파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하시고, 지금 NE능률은 뭐 조금 단기간 급등이기 때문에 거의 뭐 2,000, 3,000원짜리가 2만원대죠, 지금 여러분. 네, 여기서는 진입하시지 마시고, 이게 지지하면 올라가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진입하지 마십시오. 이거 추천 종목 아닙니다, 여러분. 혹시나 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참고하시라고 제가 분석을 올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덕성도, 자, 덕성이 좀 깨졌습니까?
아, 덕성이 좀 깨졌습니까, 여러분? 좀 깨졌네요. 아, 예, 덕성을 일단 조금 이따 보고, 그럼 서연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서연은 지금 요 위에 기준선을 깼다 했죠, 여러분. 요 위에 기준선을 깼기 때문에 2차 지지까지 봐야 됩니다. 이건 안 깬다 했죠, 여러분. 이건 안 깬다 했습니다. 자, 이게 깨지면은, 여러분, 이 선이 깨지면은 지금 조금 위험합니다, 여러분. 근데 조금씩 올리고 있는 거 보니까 조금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연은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아직까지 큰 움직임이 없었기 때문에 거래량도 뭐 거의 안 터졌죠. 다음 주까지 좀 지켜봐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 이 정도로. 예, 지금 이 정도로 또 맞고, 예, 좀 지켜보겠습니다, 서연은. 그 다음에 동신건설. 여러분, 동신건설 어디 터졌습니까, 여러분? 여기 윗꼬리 터졌죠, 여러분. 자, 좀 깼습니다, 여러분. 동신건설은. 동신건설 이렇게 질척거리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2, 3일 있다 바로 올라왔는데 또다시 질척거렸습니다. 만약에 이게 월요일, 화요일날 여기까지 또 바로 올라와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바로 올라와야 됩니다. 안 올라오면은 상한가 마지노선인데 마지노선 한번 잡아볼게요. 마지노선 5분봉으로 보랬죠, 여러분. 5분봉 여기죠, 여러분. 이날 상한가 갔습니다. 마지노선이, 예, 마지노선 여기네요, 여러분. 마지노선 얼마입니까, 이거? 50,900원, 51,000원 정도 되네요, 여러분. 자, 51,000원입니다, 여러분. 마지노선은 51,000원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 되겠네요, 여러분. 동신건설은 많이 내려오면은 51,000원을 맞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요거만 지지하면은 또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금 지켜보시고, 보유하신 분들은 이렇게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51,000원이 지지선입니다. 이걸 맞고 지지하면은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덕성이죠. 덕성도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덕성은 지금 이거를 뭐 깼다고 할 수 없거든요, 여러분. 지금 이 지지선을 지금 살짝 훼손하고 있는데 지금 뭐 퍼센테이지도 얼마 안 되고 또 왔다 갔다 했습니다, 여러분. 월요일날 덕성은 이게 이 기준선이 지금 24,950원, 아, 21,750원, 21,750원입니다, 여러분. 예. 다음 주에 이것도 요선까지 올라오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이 기준선 위로 올라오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1차적으로 이거 기준으로 잡았기 때문에 한 25,500원까지는 돌파합니다. 이걸 지지했을 때 25,500원 정도는 돌파하기 때문에 여기가 1차 매도입니다. 1차 매도, 여러분. 1차 매도. 1차 매도입니다. 여기에서 뭐 다 매도하셔도 되고 50% 매도하셔도 되지만 여기서는 이제 기준이 되는 거래량이 안 터지면은 여기서 매도하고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또 거래량이 엄청 터져가지고 어떤 기준이 될 만한 게 이 부근에서 생기면은 그때는 또 그 상황에 맞게 이제 매도 물량을 조금 조절하면 되는데, 아직 여러분 그것까지는 안 되시니까 이 기준에서 25,500원이 돌파되면은 여기에서 조금 매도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요 위에 물리신 분들 있죠. 만약에 여기에 물리신 분들 있다. 지금 27,000원, 30,000원에서 이런 분들은 요 밑에서 조금 지지하는 게 보이면은 조금 물량을 더 넣어야 됩니다. 그 단가를 좀 낮추셔야 됩니다. 이 단가를 25,000원 정도로 낮추셔야 됩니다. 이게 안 되면은 여기에서는 손실 나서 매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여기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여기에서 매도하는 것보다 이게 지지하는 거 보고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매도하는 게 조금 더 손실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잘 참고하시고, 만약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있으면은 예, 그렇게 좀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이거 포스코강판이죠. 제가 이거는 보유 종목이었거든요. 이제 요점에서 지금 물량을 매집해 가지고 또 한 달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한 달 정도 걸려 가지고 이날 여러분 제가 이날 팔았거든요. 이날 상가 거의 근처 뭐 한 1, 2% 남겨놓고 다 시장가로 다 던졌습니다. 수익은 좀 낮지만은 왠지 상가를 들어가서 내일 더 올라가겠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오늘 포스코강판은 또 물량을 좀 크게 들어가서 단타를 치고 또 나왔습니다. 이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왜냐면은 엊그저께 상승하는 거래량 설명하면서 이게 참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 거래량 어디 터졌습니까? 여기 터졌죠. 여기 터져가지고 지지하니까 올라갔다가 또 어디 터졌습니까, 여러분? 여기 터졌죠. 여기에도 터지고. 자, 이게 1차고 이게 2차입니다, 여러분. 자, 2차만 꺼 보겠습니다. 1차는 깨질 수 있다 그랬는데 여러분 2차는 잘 안 깨진다 했죠, 여러분. 1차 먼저 치울게요, 여러분. 자, 2차를 안 깨고 있다가 올라가는 거를 이제 보고 제가 요점에서 매매를 한번 했습니다. 여기에서 매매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여기에서 왜 매매했습니까, 여러분? 왜 매수했겠습니까, 제가? 이 부분에서 어저께 설명드렸죠.
이 양봉 지금 7.2% 양봉이거든요. 이 양봉이 이 거래량이 많이 터졌습니다. 이 음봉도 이제 거래량이 많이 터졌지만 이 하나만 딱 놓고 봤을 때 이 상단이 어딥니까? 여기죠, 여러분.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터졌거든요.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터졌는데 이까지 올라왔을 때 거래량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없죠, 여러분. 이거 뭐라 했습니까? 여기에서 영이 철수권을 다 뺏어가지고 물량을 올리는 매집이라고 그랬죠. 또 여기에서 일단 들어가 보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빠질 때 여기에서도 매수를 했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올라갈 거 아니까. 왜냐면 여기 이제 빠따 과장한테 이거를 포착되면은 무조건 이거는 뭐 이런 매수죠, 여러분. 여기에 매수, 여기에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상승하고 상가 근처에서 한 얼마입니까? 요 상승분 나왔을 때 이제 던졌습니다. 상가를 못 말았거든요. 상가를 못 말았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던졌는데 우리 매도 타임은 요 정도 이제 고점을 한번 상향 돌파할 때 이 봉에서 매도하면 됩니다, 여러분. 네. 이 거래량 올라가면 터지고 한 번 더 터지고 이 정도 이제 딱 계속 하다 보면 여러분 이게 조금 익숙해지거든요. 왜냐하면 이 차트가 딱 보면은 아, 이게 올라갈 차트인지 그냥 한 방에 딱 보입니다, 눈에. 자, 그래서 오늘 그나마 좀 아쉬움을 좀 달랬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은 그냥 그대로 놔뒀으면 더 수익이 많이 났을 텐데, 저도 엊그저께 이제 코스피도 많이 올랐고 코스닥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고점이라고 생각하고 물량을 조금 축소해야겠다 해가지고 그냥 시장가로 다 던졌습니다, 여러분. 너무 아쉬워가지고 오늘 좀 들어왔는데 좀 잘 팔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엘비티 한번 볼까요? 엘비티입니다. 이거는 지금 관심 종목이거든요. 관심 종목인데 이게 뭐 수급 분석이 안 되는 차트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신규 상장을 얼마 1월 달에 하고 얼마 안 지났거든요, 여러분. 근데 일단 차트로 봐서는, 일단 거래량을 봐서는 수급도 이거 아직 분석이 안 됩니다, 이거는. 자, 이런 전조증상이 아주 짧지만은 보이거든요, 여러분. 이 전조증상이 좀 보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 밑둥을 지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밑둥을 지지한다는 말은, 아, 우리가 어느 정도 올릴 준비가 됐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뭐 완전 양봉은 아니고 윗꼬리 달린 양봉이지만 거래량이 거의 최고로 터졌죠. 요 앞에 이 신규 상장 날은 일단 제외를 한다 치면은, 왜냐면 여기 첫날에는 원래 거래량이 많이 터지잖아요. 신규 상장. 이런 거래량들은 좀 왜곡된 그런 거래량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서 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엊그저께 최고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이 신규 상장 이래 최고 거래량이 터졌거든요.
그러고 나서 오늘 조금 상승해가지고 이것도 오늘 단타로 조금 이제 들어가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이 좀 지지하는 거 보고 제가 들어가서 요 위에까지는 안 갔습니다. 근데 자, 이거 흔들기를 했죠, 여러분. 흔들기인데 이 밑둥을 깨면 깨집니다, 여러분. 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일 이제 다음 주부터 자, 이제 이 밑둥입니다, 여러분. 이 양봉의 이 밑둥입니다. 이게 얼마냐니까 한 25,000원 정도 됩니다, 여러분. 25,000원. 자, 요 정도 내려오면은 한번 매수해 볼 만합니다, 여러분. 요 부분에서 이거를 지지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은 이걸 보고 이 전조증상, 아, 우리 아직 물량을 좀 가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얘들이. 근데 요거 한 개 가지고 이렇게 털질 못하거든요. 그리고 얘들이 이 정도 지지할 만큼 물량이면은 이 정도 상승분으로 매도를 다 하지 않거든요. 예. 거래량 터지고 빠따과장도 이제 조정 줄 때 이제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음 주에 좀 관심 종목으로 넣어 두시고, 뭐 매수하라는 말이 아니고 당장 조금 지켜보시다가 좀 요선 가까이 오면 한번 매수해 볼 만합니다, 여러분. 예, 엔비티하고 몇 개 이제 수급 종목들은 제가 좀 정리를 해가지고 좀 주말이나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